한적한 마을 우체국 앞에 긴 줄이 생겼습니다. 마스크를 사기 위해 새벽부터 몰려든 사람들입니다. 차가운 날씨에 줄을 서다 보니 담요도 등장했고 아예 의자까지 놓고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이곳 우체국 마스크 판매 시간은 오후 두 시. 하지만 취재진이 찾은 오전 열한 시에도 이미 세네 시간씩 줄을 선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. 선착순 판매를 하다 보니 팔 때까지 줄을 서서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.
두 시간만 서. 여기는 지금 네 시간, 여섯 시간 기다리는 사람이 있대. 아침도 못 먹고 나와가지고 이게 뭐 하는 짓거리냐고 이게.
그러니까. 아니 그리고 어제 내가 팔십오 명까지만 놀아준다는 거예요. 근데 내가 팔십칠 번이 걸린 거야.
또 다른 공적 마스크 판매 기관인 농협 하나로마트에서는 번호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혼란을 줄이기 위해 개점 직후 번호표를 나눠주기로 하자 새벽부터 번호표를 받으려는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는 겁니다. 시중 약국에서도 마스크를 구하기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. 하루하루 물량이 도착하는데 언제 마스크가 오는지 알 수 없어 그야말로 운 좋은 사람만 마스크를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.
도매상에서 들어오는 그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불시에 가끔 들어와요. 근데 이제 다른 약국에 들어왔다 소문이 난 거를 들으시고 줄을 서세요.
이 같은 상황이 반복되는 건 수요에 비해 물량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강원도에 하루 공급되는 공적 마스크는 십사만 장. 한 사람이 다섯 장씩 살 수 있다고 하면 하루 이만 팔천 명밖에 못 산다는 계산이 나옵니다. 또 같은 사람이 중복해서 구매하는 것도 막을 수 없어 실제 마스크를 손에 쥐는 사람은 더 줄어들게 됩니다. 강원도 역시 문제를 공감하고 있지만 도만의 특별한 대책은 세우기 힘든 상황입니다.
아마 이제 시 자체에서 추가 물량을 이제 마스크 물량을 확보한 부분에 대해서 그걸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유통을 하고 이제 공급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저희는 이제 뭐 전, 정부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공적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그 줄 서는 어, 부분이 있는데.
이 같은 지적들이 이어지자 정부는 한 사람이 중복해서 마스크를 사지 못하도록 약국의 디유알, 즉 의약품 안전사용 정보 시스템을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강릉시는 자체적으로 추가 확보한 마스크 십만 장을 이통장 등을 통해 지역 내 취약계층에게 직접 배부하기로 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성기석입니다.